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8가지 품종 판매 상품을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일요일이죠. 자, 일요일은 오후 1시부터 라이브 난초 경매를 진행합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의 판매 상품 8가지 상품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황색의 복륜띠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황복륜입니다. 자, 황복륜, 황산반 복륜으로 보여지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엽성도 좋고요. 이렇게 아주 이쁘게 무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황산반 복륜이고요. 이쁜 무늬와 함께 추세도 중수엽의 자태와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황산반 복륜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촉에 신화 두 개 있고 16cm 0.8 전후가 나오는 황복륜, 자, 황산반 복륜이죠. 이쁜 무늬를 하고 있고요. 자, 엽의 품으로도 아주 기가 막히지만 그리고 꽃도 한번 기대를 할 만한 그런 개체죠. 아주 멋진 황산반 복륜. 자, 두 촉에 신화 두 개, 16에 0.8 전후 나오고요. 자, 1번입니다. 황복륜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는 황복륜 뿌리입니다. 서반사피입니다. 자, 이번에도 서반사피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서반사피를 준비를 했고요. 자, 19cm 0.5 전후가 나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서반사피 무늬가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마도 두 개나 있어서 곧 신화로 또 올라올 텐데요. 역시 그러면 또 세 촉짜리가 될 만한 아주 멋진 서반사피고요. 종자 없으신 분들 서반사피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그리고 19에 0.5 전후가 나오는 서반사피. 서반사피 2번입니다. 사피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서반사피뿌리입니다. 자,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만희소 화형이 굉장히 뛰어나면서 황색의 색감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는 황화소심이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올 봄에 제가 꽃을 직접 달아서 많은 분들께 보여드렸던 그 개체입니다. 자, 그 개체에서 분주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자, 종자 없으신 분들 이번 기회에 황화소심 만희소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입장수도 6입장이나 되고요. 자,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황화소심 만희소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21에 1cm 전후가 나오는 아주 멋진 황화소심, 뛰어난 화형, 색감 나무랄 데가 없는 아주 멋진 종자고요. 자, 황화소심 만희소 한번 입실 한번 추천드릴 수 있고요. 자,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21에 1cm 전후가 나오는 만희소는 3번입니다. 만희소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만희소 뿌리입니다. 자, 호피반 윤파지화입니다. 자, 일본 출란 윤파지화인데요. 다양한 수상 이력과 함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호피반의 하나인데요. 자, 종자목으로 이렇게 하나를 준비해봤습니다. 한쪽에 자마도 하나 있는 상태고요. 17에 폭이 1.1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1cm가 넘는 1.1 전후까지 나오는 호피반 윤파지화고요. 자, 상당한 매력이 있는 그런 품종이죠. 자, 이 폭이 넓어서 관상미도 있고 이렇게 발색 또한 자동으로 또 이렇게 발색도 잘 되는 개체라 발색에 특별히 기술이 필요 없는 그런 개체고요. 자, 자연적으로 발색이 잘 되는 호피반 윤파지화 한쪽에 자마 하나 17에 1.1 전후가 나오는 윤파지화 호피반은 4번입니다. 호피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중투값이 요새 상당한데요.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전진적으로 아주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자, 서반중투입니다. 또한 꽃도 중투화로 아주 아름답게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자, 지난번에 한번 올려드렸던 적이 있고요. 자, 꽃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던 개체, 그 개체입니다. 자, 서반중투고요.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자, 하나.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28에 1.3 전후까지 나오는 서반중투고요. 자, 무늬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중투 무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호의 무늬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잘 키우면은 여배로 상당히 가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무늬가 잎장마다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폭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자, 이쪽 한번 신화 쪽 한번 볼까요? 신화 쪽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한쪽에 신화 하나, 그리고 자마도 하나 있는 자, 서반중투고요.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서반중투 5번입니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아담하면서 아주 이쁜 배양종 단엽중투입니다. 자, 두 촉짜리 준비를 해봤고요. 6cm에 0.5 전후가 나오는데요. 자, 잎 마무리도 아주 둥그렇게 환엽변에 마루베로는 아주 이쁘게 마무리가 된, 자, 단엽중투 아주 이쁜 종자죠. 작지만 아주 이쁘고요. 아주 잘 만들어진 개체입니다. 자, 이쁘게 좀 더 키우시면은 세력 좀 더 받으면은 조금 더 크게 되는데요. 상당히 이쁜 종자고요. 이것도 역시 종자목을 한번 키우시면서 한번 이쁘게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루베로로, 그리고 또 중투가 또 아주 이쁘게 쓴 단엽중투 두 촉짜리 6cm 0.5 전후 나오고요. 6번이었습니다. 단엽중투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단엽중투 뿌리입니다. 자, 전형적인 두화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두화입니다. 자, 두화고요. 배양종으로 유향종입니다. 향기가 아주 좋은 그런 유향종의, 자, 두화고요. 한번 잘 배양하시면서 꽃도 감상하시고 나중에 향기까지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화. 촉수가 상당하죠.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5촉입니다. 전진촉까지 해서 총 5촉이고 자마가 무려 한 4개 정도가 있고요. 17에 1.1 전후가 나옵니다. 자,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상태라 언제 꽃을 달아도 괜찮을 정도로 아주 세력 좋은, 자, 두화. 전진촉 포함 5촉이고요. 자마도 약 4개 정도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세력이 좋아서 금방 꽃을 달 수 있을 텐데요. 자, 유향종 두화 5촉에 자마 4개 17에 1.1 전후 나오고요. 자, 두화는 7번이었습니다. 유향종 두화뿌리입니다. 5촉에 자마가 약 4개 있는, 자, 유향종 두화뿌리입니다. 자, 종자목으로 아주 귀한 품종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이 개체는 자, 임실에서 산채를 해서 저희 난실 회원분께서 배양하시던 개체인데요. 제가 한번 위탁으로 판매를 몇 년 전에 딱 두 촉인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기억에는 두 촉인가 외부로 나온 게 딱 그거 있고요. 그리고 한 번인가를 제가 한번 판매한 적이 있고요. 이게 총 한 3촉 정도가 나온 것 같아요. 아무튼 귀한 품종입니다. 이 꽃은 동양 삼국의 기록이 나올 만한 그런 개체가 전혀 없을 정도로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자, 육가선인데요. 산반소심 육가선입니다. 자, 산반소심 육가선. 아, 물론 입에도 산반 무늬들이 이쁘게 들어가는 개체인데요. 자, 이건 종자목으로 전체적으로 잎도 좀 잘린 상태고요. 자, 멀쩡한 잎이라고는 좀 요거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산반은 있습니다. 산반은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다 잘려서 약도 발라져 있는 상태고요. 자, 종자목으로 배양하실 만한 상태입니다. 물론 자마가 있으니까요. 신화 올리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자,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22cm에 0.9 전호가 나오는, 자, 산반소심 육가선 한번 종자, 귀한 종자고요. 이 종자 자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원소장자분이 촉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저희 난실에서 산채하셔가지고 배양하시는 거라 한번 잘 키워서 종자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귀한, 자, 육가선, 산반소심 육가선 한쪽에 자마 하나, 자, 8번이었습니다. 육가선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육가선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8가지 판매 상품 소개를 다 시켜드렸고요. 잠시 후 오후 1시에 자, 라이브 난초 경매에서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